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밖에 영양 전문 동물병원이라고 써 있던데
예, 동물병원인데 영양 상담 위주로만 진행하는 병원이고, 그리고 사실 여기가 병원 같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으로 치면은 정신과 상담, 뭐 엑스레이도 필요 없고 여러 장비도 필요 없고 상담 위주로 진행하잖아요. 근데 이제 사실 제 사무실로 더 많이 쓰고, 영양 상담은 일주일에 한 2명, 3명 정도만 그렇게 진행하고 있어요.
고양이들이 있네요.
여기, 우리, 아이고, 얘는 이제 이름이 매그인데 고등어, <laughs> 고등어, 품종 고등어. <laughs> 얘가 이제 엄마, 옛날에 길냥이였는데 밥을 좀 주니까는 친해져가지고 와가지고 같이 살게 됐어요. 매그는 얘의 아들내미. 귀여워 죽겠어요. 개냥이. <laughs> 꼬질꼬질 했었잖아요. 그때 이제 사무실로 이전하기 전인데 바로 밑에 있을 텐데 여기 5마리 어느 날 갑자기 문을 열었더니 안으로 들어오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봐봐요. 절로 봐, 절로. 근데 이제 저희 회사가 반려동물과 관련된 일을 하고 있다 보니까 그래서 반려동물을 데리고 자유롭게 출근할 수 있고 그 직원들도 좋아하고 지금 밑에 있을 거예요. 내려가 보면 강아지들 진행하고. 일단은 우리 회사 내에. 안녕하세요. 저는 정설령이라고 하고요. 수의사고 한국반려동물영양연구소 대표이사, 한국영양전문동물병원 원장으로. 그때 이제 그 로얄캐닌이라는 회사가 있어요. 프랑스 회사인데 수의사를 채용한다라는 거를 듣고 이제 봤더니 이 처방식이라는 게 있어요. 질병이 있는 개와 고양이를 식이요법을 하게 하는 그런 제품을 판매하는 게 너무 좋은 컨셉이고 신기하고 알고 싶은 그런 마음이 좀 있어가지고 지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수의 부서의 팀장으로 근무를 시작한 게 이제 영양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됐고, 그때는 굉장히 로얄캐닌도 작았죠. 막 컨테이너에서 <laughs> 일을 했고.
프랑스어 좀 하시나요?
J'apprends le français pour 6 mois.
무슨 뜻인가요, 방금?
저는 프랑스 말을 6개월 공부했습니다. Bonjour, <laughs> tu vas bien? <laughs> Très bien.
J'apprends le français pour six mois 때 이제 그 질병을 관리하기 위한 영양학적 접근에 대해서 많이 공부를 하게 됐고, 수의사들을 대상으로 제가 이제 교육을 하게 됐죠. 2018년도에 이제는 완전히 영양 쪽에 집중을 하자 그래가지고 한국반려동물영양연구소를 창립을 했고, 그렇게 했던 계기가 있는데, 제가 로얄캐닌에 이제 근무를 했지만은 사실 집밥이 제일 좋잖아요. 우리 사람도 좀 더 건강에 이로울 수 있는 형태의 음식을 좀 만들어 보자. 그리고 영양제 같은 경우에도 사실 효과가 없는 영양제도 되게 많거든요. 최고 수준의 제품들을 만들어서 판매도 하고 있고, 그리고 이런 유튜브 같은 경우도 적용할 수 있게끔 그런 활동들을 많이 하려고 합니다. 앞으로도. 이게 영양 쪽으로 많이 여러 가지를 하다 보니까는 일부 위촉장도 있고 상장도 있고 감사장도 있고 <laughs> 제가 이제 영양학회 이사로 지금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위촉장이고, 요거는 또 대한수의사회 그 반려동물 식품안전특별위원회 위원으로 위촉돼 가지고 받은 위촉장이고 그래요.
영양이라고 하면은 보통 가정 시간,
가정 나 안 배웠는데 나 기술.
기술 가정 때는 조금 관심이 있으셨나요?
<laughs> 기술 가정. 아, 저 영양 옛날부터 관심 많아서 진짜로 뭐 밥 먹을 때마다 아, 이게 어디에 좋을까 이 생각을 했었어요. 자, 제가 영양 쪽에 한 거는 1000명 <laughs>
집에서 음식도 만드시나요?
라면밖에 못 만들어요. <laughs>
2 hours later.
이렇게 하시면 돼요.
네.
네.
감사합니다.
대표님, 지금은 뭐 하신 거예요?
네. 아, 지금 영양상담 한 거예요.
영양 상담이요?
영양상담. 보호자분들이 만들어 주시고 싶으신 분들 계시거든요. 특히 이제 아이가 아플 때 그 아이의 상황에 맞게 제가 이제 만드는 방법들을 알려드리고, 이제 영양학적 조언들 필요한 경우에 같이 해드리고.
보니까 막 레시피 디테일하게 <laughs> 짜주시던데 찾아오시는 분들이 많은가요?
예. 많죠. 어우, 여기 저기 차트 보세요, 차트. <laughs> 초가공식품이라고 하잖아요. 그런 시리얼이나 이런 그런 것들만 계속 먹는 경우에요. 사료만 먹는 경우는. 하지만 제일 좋은 거는 내가 만들어주는 거예요. 집밥이 제일 좋은 거지. 신선한, 내가 눈으로 보고 신선함을 확인한 다음에 잘 조합해가지고 주면은 건강에 제일 도움이 되는 거죠.
혹시 여기 처음 오신 건가요?
네, 네, 처음 왔습니다.
어떻게 알고 찾아오셨어요?
저희 강아지 주치의 선생님이 소개시켜 주셔가지고 이제 거의 해줄 수 있는 게 <laughs> 없는 상황에서 선생님을 찾아뵙게 된 거라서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디테일한 부분까지 다 되게 찝어주셔서 조금 더 양질의 밥을 아이한테 줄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좀 저도 희망이 생긴 것 같아요. 쿠싱 증후군을 알게 된 거는 한 5개월 정도 됐는데 호르몬 질병이라 하루에 2번 꼭 정해진 약을 먹어야 되거든요. 그걸 먹다 보니까 또 부수적으로 다른 병들을 얘가 앓게 돼가지고 거기에 맞는 식단이 딱 맞춰진 게 없거든요. 시중에는 아예. 그래서 완전 customize 해서 할 수 있으니까 상당히 효과적일 것 같아요.
없어요.
저희 건강했을 때 사진이에요.
아, 예쁘네. <laughs> 아, 귀여우네.
네, 이렇게 찍었는데 이렇게 말랐어요. 차마 얼굴은 너무 슬플 정도로 말라가지고. 근데 되게 많이 변했죠, 쿠싱 때문에.
수의사분이 소개시켜 주신 거잖아요.
네네.
그거는 좀 어떠셨어요?
저희 선생님이 너무 이제 강력 추천하셔가지고 선생님도 노견 키우고 있으신데 선생님이 탄단지 비율을 이제 본인도 이렇게 막 맞춰주시기는 어려우니까 전문가한테 가서 꼭 컨설팅을 받아라.
혹시 아시는 수의사분이실까요?
아니요, 저 모르는 분이에요. 진짜 모르는 분이에요. <laughs> 누군지 몰라요.
처음에 만났을 때부터 여기 가보셨냐고 물어보셨어요.
이제는 이제 알게 된 거죠. 아, 이런 분이 계시는구나, 이러고.
네.
수의사분들께서도 추천해 주시는.
선생님.
<laughs> 감사합니다.
네. 궁금한 거 있으면 여쭤볼게요.
연락 주시면 돼요. 예.
네네네.
Bye bye.
직원분들은 어디에 계시나요?
아, 직원분들은 밑에 사무실이 따로 있어가지고 이제 거기서 지금 근무하고 있어요. 여기 이렇게 돼 있잖아요. 여기 우리 사무실.